안녕하세요. 워킹하우스의 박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해 있는 아직 공사가 끝나지도 않은 최신축 현장을 저희들이 방문을 해봤는데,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포룸 아파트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집 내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가 거실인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사각형 구조로 층고도 굉장히 높고 조명도 굉장히 많아서 정말 밝은 감을 많이 주고 있는데, 근데 여기가 단점이 뭐냐면 일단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는 안 들어가 있어요. 그 대신에 전열 교환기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다가 이제 스탠드형 에어컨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다음 바로 반대편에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은 우리 이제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디귿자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굉장히 크고 삼구가스 레인지랑 레인지후드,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바로 뒤편에 이 집의 좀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인데, 여기가 이제 보조 창고가 굉장히 크게 잘 돼 있어요. 여기다가 워시타워 설치하셔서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베란다 방인데, 이 베란다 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신축 현장에 비해서 이제 좀 더 큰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서재로 사용하기보단 일반 방으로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조명이 하나밖에 없는데도 집이 굉장히 밝아요. 그만큼 이제 막힘이 없다 보니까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에는 이제 1인 샤워부스 설치가 들어가 있고 슬라이딩장이랑 그냥 일반 욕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가 현재 중간방이고요. 중간방 같은 경우에도 막힘이 따로 없고 DP되어 있는 것처럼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 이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이 매물 자체가 포룸이다 보니까 방이 하나가 남잖아요. 근데 지금 이 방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막힘이 굉장히 심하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옷방이나 아니면 서재로 사용하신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으로 마스터룸인데, 이 매물 자체가 4bay 구조다 보니까 지금 방들이 다 막힘이 없어요. 작은 방 빼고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막힘이 없다 보니까 집이 굉장히 밝고 개방감이 좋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 다음에 기본 옵션으로 이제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보조욕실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조욕실은 성인 한 명이 샤워할 수 있는 그냥 그 정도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건물 자체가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지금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도둥도둥 잘라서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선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매물에 대해서 장단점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장점으로 뽑자면 이제 4bay 구조다 보니까 집안 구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부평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단점으로 뽑자면 딱 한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 시스템 에어컨이 없다는 거. 예, 이게 좀 단점으로 뽑히고, 따로 만약에 분양을 받으시면은 스탠드형 에어컨을 이제 구입을 하셔서 들어온다라고 이제 아시면 되실 것 같고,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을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워킹하우스의 박팀장이었습니다.